그 무엇이든 가리지 않는다. 악어처럼 꽉 물어 순식간에 잘라내버리는 초특급 기적의 공구. 가가호호 집집마다 하나씩 꼭 필요한 매직쏘우 아거그립 가든. 무려 다섯 가지 공구를 바꿔 끼우는 초특급 원터치 아거그립. 하측 상측 원터치로 쉽게 탈부착. 이중 고주파 카본 목재 톱날로 아무 힘없는 여성이라 해도 나무를 순식간에 토막낼 수 있고, 통나무 커팅도 쉽게, 대나무도 싹둑 잘라내버리는 놀라움. 거기다 유리를 직선으로도 곡선으로도 내 맘껏 잘라주는 롤러 유리 타일 커터. 불 벨 때도 가지칠 때도 잡초 제거에도 싹싹! 질기고 큰 갈대도 싹싹싹 베주는 나세. 시골 펜션 전원주택 필수품으로 꽃심기, 모종심기, 고구마, 감자 캐기, 도마 캐기, 잡초 제거, 이끼 제거에 딱 좋은 만능 호미날까지 더! 잔돌 제거, 낙엽 제거, 지푸라기 제거, 각종 이물질 제거, 이것저것 긁어내는데 선수! 갈고리까지 자르고 캐고 심고 갈고 단 하나의 본체로 여러가지 칼날을 용도에 따라 교체해가며 사용하는 편리함. 원터치로 손쉬운 탈부착. 긴 날도 짧은 날도 꽉 물어줘 안정적이고 미끌림 없는 그립감. 왼손 오른손 상관없이 양손 사용 가능. 잘리지 않고 손만 아프고 공구가 없어서 생고생. 이제 안전하게 가뿐하게 아거그립 하세요. 큰 톱날 없이도 아거그립 하나로 가뿐. 가정에 필요한 생활의 필수품. 캠핑, 낚시, 등산, 야외 활동 시에도 꼭 챙겨가세요. 매직쏘우 아거그립 핸들, 카본 목재 톱날, 롤러, 유리 타일 커터, 나토, 만능 호미, 갈고리 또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칼, 가위가리까지 더! 무뎌진 가위도 갈아주고 천지 가위 날도 전기 톱날도 새칼처럼 변신. 여기 전용 케이스에 모두 다! 이 모두가 기적 초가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더 이상 힘들게 자르지 마세요. 따로따로 구매하지도 마세요. 여섯 가지 공구를 단 하나로 다! 아거그립 하나로 끝내세요. 목재도 순식간에, 대나무도 자르고 유리도 자유롭게, 타일도 간단하게, 각종 질긴 잡초나 풀베기도 가능하고 파고 캐고 심고 호미질 긁어내주는 갈고리까지도 오케이! 여기 낫이나 농기구나 각종 칼날은 물론 가위나 칼, 가위까지 이 모두가 가능한 획기적 공구혁명 아거그립 가든. 큰 공구 다 구비할 수도 없고 사람 부르면 목돈 들고 매직쏘우 아거그립 가든. 아거그립 하나면 여성도 손쉽게 캠핑에서도 정원에서도 밭에서도 간단하게 고치고 자르고 파낼 수 있는 초특급 원터치 아거그립 가든. 가정에 꼭 필요한 초간편 공구혁명 아거그립 가든. 이제 단 하나의 본체로 다섯 가지의 칼날을 용도에 따라 교체해가며 사용하는 편리함. 여기에 가위도 갈고 칼도 갈고 각종 톱날도 갈고 손톱깎이도 갈고 빵칼은 물론 채칼날이나 믹서기 날까지 모두 다이아몬드 칼, 가위, 가리로 싹싹! 보관도 전용 케이스에 오케이! 이중 톱날 구조인 카본 목재 톱날로 목재 자르고 롤러 유리 타일 커터로 유리나 타일도 직선으로도 곡선으로도 내 맘껏 잘라주고 꽃심기, 모종심기, 고구마, 감자 캐기 등 만능 호미날. 잔돌 제거, 낙엽 제거, 지푸라기 제거, 각종 이물질 제거, 이것저것 긁어내는데 선수 칼쿠리. 여기에 가위도 갈고 칼도 갈고 다이아몬드 칼, 가위, 가리까지. 독보적인 품질 차이. 미국, 독일, 일본, 캐나다, 영국 등 글로벌 사십 개국 수출. 한화툴스의 기술력. 캠핑, 낚시, 등산, 야외 활동 시에도 꼭 챙겨가세요. 매직쏘우 아거그립 핸들, 카본 목재 톱날, 롤러, 유리 타일 커터, 나토, 만능 호미, 칼쿠리 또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칼, 가위가리까지 더! 천지 가위 날도, 전기 톱날도 새칼처럼 변신. 여기 전용 케이스에 모두 다! 이 모두가 기적 초특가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더 이상 힘들게 자르지 마세요. 따로따로 구매하지도 마세요. 여섯 가지 공구를 단 하나로 다! 아거그립 하나로 끝내세요.